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히로시마 지 세븐 정상회의 십구 일부터 오월 이십 일까지, 이십일 일까지 일정 중에 이튿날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어제와 오늘 주요 일정별로 그 의미 그리고 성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 세븐 정상회의 확대회의 첫날인 오늘 윤 대통령은 오후 두 시 삼십 분 초청국 환영 행사로 지 세븐 정상회의 공식 일정을 시작하였습니다. 기시다 총리 부부는 윤 대통령 부부를 반갑게 맞이하였습니다. 이어서 복합위기 극복을 위한 협업을 주제로 첫 번째 확대 세션이 개최되었습니다. 제일 세션에서 참석국들은 식량, 보건, 개발, 공급망의 주제에 관해 주로 논의하였는데, 윤 대통령은 국제사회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서만 글로벌 복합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메시지와 함께 우리나라가 식량과 보건 취약국의 역량 증진에 기여할 구체적인 노력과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먼저 식량 기여, 기여와 관련해 우리나라가 유엔 세계 식량계획 더블유에프피를 통해 식량 위기 국가에 해오던 매년 쌀 오만 톤의 지원 규모를 내년에 두 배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또 이천십삼 년 출범한 이후에 우리나라가 주도적 역할을 담당해온 아세안 플러스 쓰리 비상쌀 비축제를 확대하여 재해와 분쟁으로 식량난을 겪는, 식량난을 겪는 역내 국가들에 대한 지원을 강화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아울러서 K-라이스 벨트 구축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식량 취약국의 종자 연구 개발 결과 그리고 경작 기술, 유통 노하우를 공유함으로써 이들의 식량 생산 역량과 식량 가치 사슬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보건 기여와 관련해서 바이러스나 세균 자체보다도 인류의 건강을 진정으로 위협하는 것은 글로벌 보건 격차이며 국제사회가 이를 해소하는 데 힘을 모아야만 미래의 충격에 대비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윤 대통령은 신종 감염병 백신 연구 개발을 위한 감염병 혁신연합에 이천사백만 불을 올해 신규 공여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난 삼 년 동안 일 년에 삼백만 불씩 기여했기 때문에 올 한 해에 이천사백만 불을 기여할 것이기 때문에 여덟 배를 증액한 것입니다. 또 우리의 건강보험 개혁 과정도 소개하면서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의 보편적 의료 보장 도입 노력을 지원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약 두 시간에 걸친 일 세션 토론을 마치고 지 세븐 국가들과 초청국 정상들의 단체 사진 촬영이 있었습니다. 이후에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협력을 주제로 두 번째 확대 세션이 개최되었으며 참석국들은 기후변화, 에너지, 환경을 주요 키워드로 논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제사회가 기후변화, 생물 다양성 손실, 환경오염이라는 삼중의 위기에 맞서야 할 공동의 책임이 있다고 역설하였습니다. 특히 각국이 국제사회에 약속해온 기후 목표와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기술을 혁신하고 공유해야 하며 이에 필요한 재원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그 구체적인 이행 방안으로 윤 대통령은 지 세븐이 주도하는 기후클럽에 참여해서 글로벌 탄소 협력에 한국이 지 세븐과 함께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소의 생산, 유통, 활용 주기에 걸친 인도 태평양 지역 역내 수소 협력 플랫폼을, 플랫폼을 구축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아울러 오월 말 한국이 개최할 예정인 한국 태평양 도서국 정상회의 계기에 기후 취약국인 태도국의 기후변화 대응과 청정에너지 전환을 지원하기 위한 구체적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은 플라스틱 오염 종식을 위한 구속력 있는 국제협약의 성안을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제오 차 정부 간 협상위원회를 한국에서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환경 분야의 국제규범 형성 과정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산림 녹화 경험과 함께 그동안 한국이 아시아 국가들에게 기울여온 산림 녹화 지원 성과도 소개하였습니다. 오늘 지 세븐 확대 회의는 자유, 인권, 법치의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지 세븐 국가들과 글로벌 도전 과제에 대한 연대와 협력을 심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울러서 세계 시민의 진정한 자유와 번영을 확대하는 데 대한민국이 더 큰 역할과 기여를 해 나가겠다는 윤 대통령의 비전과 약속을 국제사회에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윤 대통령 부부는 의장국 일본이 주최하는 친교 만찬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약 한 시간 동안 진행될 세션 삼의 주제는 국제 법치 그리고 국제 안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자유토론 발언 중에서 내일 윤 대통령께서는 아마도 세계 자유를 지키고 평화를 확보하는 오직 유일한 길은 국제사회가 국제규범을 준수하고 법치에 따라서 행동할 때만 가능하다라는 점을 강조할 것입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북한 핵과 탄도미사일 위협 두 가지 사례가 보편 가치와 국제 법치를 위반한 대표적 사례로 지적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의 경우 힘에 의한 일방적 현상 변경이 시도되고 있고 무력에 의해서 인명살상이 발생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특정한 나라의 자유와 번영이 침해당하고 있다는 점에서 국제규범과 법치를 심각하게 위반한 것입니다. 북한 핵미사일의 개발의 경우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역과 세계 평화를 직접적으로 그리고 도발적으로 위협하는 동시에 이에 소요되는 더블유 개발 비용을 감당해내기 위해 온갖 불법을 저지르고 북한 주민을 계속 곤궁에 처하도록 하면서 인권을 유린한다는 점에서 국제 규범과 법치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지 세븐 국가들을 포함한 자유연대 국가들이 그 엄중함을 다시금 재확인하고 국제 공조를 다짐하는 그리고 요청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제 도착 이래 호주와 그리고 베트남과 양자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인도 그리고 영국과 양자 정상회담을 개최하였습니다. 이탈리아 포르자 멜로니, 어, 조르자 멜로니 총리와는 일, 이 세션 사이에 약식 환담 회동을 가졌습니다. 내일은 아침 일찍부터 한일 양국 정상이 한국인, 한국인 원폭 희생자 위령비를 공동 참배하는 일정을 시작으로 한일 양자 정상회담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곧바로 이어서 일본 주최국이 안내함에 따라서 지 세븐국과 초청국 정상 모두가 자료관을 관람하고 안내받는 시간을 가질 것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오전 중에 한국 코모로 정상회담, 한국 인도네시아 정상회담, 그리고 오후에 들어가서 한미일 정상회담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 중간에 말씀드린 대로 제삼 세, 제삼 세션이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한 시간이 중간에 끼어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볼 때 이번에 지 세븐 히로시마 정상회담에 출발하기 전에 가진 캐나다와의 정상회담, 그리고 내일 서울로 돌아가자마자 밤늦게 시작될 독일과의 정상회담, 그리고 그 다음날 진행될 이유와의 정상회담, 그리고 이곳 히로시마에서 가진 여러 개의 정상회담을 다 따져볼 때 지 세븐 국가 대부분과 양자회담을 가지게 되고, 쿼드 국가 모두와 양자회담을 가지게 되고, 오커스 국가 모두와 양자회담을 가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세계의 주요 자유연대 선진국들과 주요 평화 안보 문제에 대해서 공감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될 뿐 아니라 세계 경제 불안정 그리고 공급망의 위기 속에서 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확보한 특정 국가가 다른 글로벌 사우스에 대해서 함께 지원하고 세계 경제 안정에 기여하기 위해서 주요 국가들이 공급망 협력, 경제 안보 협력을 함께 모색하는 양자 회담의 주제와 토론들이 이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